자, 81쪽에 11번 문제입니다. 연립방정식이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도록 실수 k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네, 1차식을 2차식에다 대입을 해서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이 되고요. 그것이 판별식 한 쌍의 해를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위에 식에서 x는 k 빼기 2y가 되겠죠. 네, 이것을 밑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k 빼기 2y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9고요. 전개하면 k의 제곱 빼기 4ky 더하기 4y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9죠. 자, 그러면 5y의 제곱 빼기 4ky 그 다음에 더하기 k의 제곱 빼기 9 넘어와서는 0 이렇게 되겠죠. 이 2차 방정식이 하나의 근을 가져야 되니까요. 이 판별식을 계산했을 때 0이면 되겠습니다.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을 이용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b 다시 그러면 2k인가요? 2k의 제곱 마이너스 b 다시 그러면 마이너스 2k의 제곱 빼기 ac 5 k의 제곱 빼기 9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k의 제곱 4k의 제곱 빼기 5k 제곱 더하기 45, 즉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45가 0이 나오면 되겠죠. 따라서 k의 제곱이 45니까 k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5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됐죠? 네. 그 다음에 10번 문제입니다. 아니, 12번 문제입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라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얘는 둘 다 2차식이니까 지금 어떻게 뭔가 대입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밑에 있는 여기 있는 밑에 있는 2차식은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자, x 더하기 2y 그 다음에 2x 빼기 y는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서 여기에서 1차식을 찾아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y 또는 y는 2x 이렇게 1차식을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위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2y일 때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대입해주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y 제곱이니까 4y의 제곱이죠. 더하기 y의 제곱은 5. 따라서 5y의 제곱이 5니까 y의 제곱은 1이죠. 즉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네. 자, 이제 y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x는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니까 부호가 이렇게 반대네요. 마이너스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네, 이거는 복부호 동순이라고 합니다. 복, 두 개, 복수라는 뜻이고요. 부호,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복부호 동순, 순서가 같다라는 거죠. 복부호 동순. 이렇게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1, x가 더하 플러스 2일 때 y는 마이너스 1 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y는 2x일 때, 자, 그러면 대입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2x 4x제곱은 5 되겠죠. 마찬가지로 5x제곱이 5니까 여기에서 똑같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요. 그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찬가지로 여기에다 x값에다 대입을 해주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복부호 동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부호가 양수면 되겠죠? 부호가 같으면 최대값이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x가 1이고 그 다음에 y가 2일 때, 즉 알파가 1이고 베타가 2일 때 그때 최대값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대각선의 길이가 10인 직사각형 모양 양식장이 있다. 가로 세로를 각각 2씩 2m씩 확장했을 때 넓이는 처음 양식장 넓이보다 32만큼 더 커진다. 그랬을 때 처음 양식장 넓이를 구하는 그러한 것을 해보라는 거네요. 자, 그래서 여기 처음 양식장 가로의 길이를 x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보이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0이라는 이러한 식을 하나 얻어냈고요. 그 다음에 넓혔을 때 양식장이 32만큼 크다라고 했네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넓혔을 때의 양식장의 넓이는 x 더하기 2, y 더하기 2죠. 이게 넓혔을 때의 양식장의 넓이죠. 이 양식장의 넓이가 처음 양식장 xy죠. 처음 양식장의 넓이보다 얼마만큼 많다고요? 32만큼 많다고요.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이제 여기 아래에 있는 식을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xy 더하기 2x, 2y니까 x 더하기 y, 그 다음 2는 4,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죠? 네. 그래서 xy가 없어져 버리고요. 넘기면 28이고 2로 나누어 주면 x 더하기 y는 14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여기에서 y는 14 빼기 x가 되겠고요. 이 14 빼기 x를 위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X의 제곱 더하기 14의 제곱은 196이죠. 빼기 그 다음에 28x 더하기 x의 제곱은 100 이렇게 되겠고요. 그럼 2x제곱 빼기 28x 그 다음 100 넘으면 더하기 96은 0 이렇게 되겠고, 2로 나눠주면 x의 제곱 빼기 14x 더하기 2로 나누니까 48은 0 이렇게 되겠네요. 인수분해 되죠? 이렇게. 따라서 x의 값은 6 또는 8이네요. 그죠? 자, 여기다 이제 6 또는 8을 대입하면 y의 값은 x가 6일 때 y는 8이고요. X가 8일 때 y는 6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랬을 때 처음 양식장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잖아요. 처음 양식장의 넓이는 x 곱하기 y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6, 8에 48. 이런 식으로 구해봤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14번. 원 위에 n개의 점을 선분으로 모두 연결하면 원의 내부는 이렇게 이렇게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공식이 참 신기하네요. 네, 이런 공식을 만들어낸 것도 신기하고요. 예를 들어 4개의 점을 선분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원의 내부는 지금 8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여기 n에다가 4를 대입하면 그러면 이 값이 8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원의 내부를 31개 부분으로 나누려면 몇 개의 점을 연결하면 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값이 31이라고 놔두고 풀면 되는 문제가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4차 방정식 문제네요. 4차 방정식. 그래서 31이라고 놔두고 계산을 해볼게요. 양변에 24를 곱해주면 되겠죠. 4, 1은 4, 12. 그러면 744죠. 네. 양변에 24를 곱하면 n의 4제곱 빼기 6n의 세제곱 더하기 23n 제곱 빼기 18n 더하기 24. 이것이 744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넘어오면 n의 4제곱 빼기 6n의 세제곱 더하기 23n 제곱 빼기 8n이죠. 이게 n 빠졌네요. 그 다음에 744가 넘어오면 빼기 24, 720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조립제법 이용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해요? 조립제법 아니면 여러분들 인수분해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자, 그래서 조립제법 720의 약수들을 쫙 작은 수부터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쭉 대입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해봐야 돼요. 네. 자, 지금 이제 6을 대입해보면 딱 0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6으로다가 조립제법을 한번 해볼게요. 23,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8이네요. 마이너스 18, 그 다음에 마이너스 720. 자, 그래서 6으로 하면 1 내려오고요. 6, 0 되고요. 0, 23 되고요. 그 다음 23 곱하기 6, 6, 38, 138이죠. 곱하면 120 되고요. 120, 720 딱 나오죠. 그래서 0. 이렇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조립제법으로 되고요. 그래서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n 빼기 6에다가 n의 세제곱 더하기 23n 더하기 120 이렇게 되겠습니다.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절대로 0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따라서 이것을 만족하는 n값은 n은 6뿐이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6개의 점을 선분으로 연결하면 31개 부분으로 나누어진다라는 그러한 풀이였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1500인 직사각형의 모양의 수영장이 있다. 대각선의 길이가 10루트 34일 때 가로 세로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 구하는 거니까요. 가로를 x, 세로를 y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0 루트 34의 제곱, 10의 제곱, 134, 3400 이렇게 얻어냈죠? 네. 그 다음에 넓이가 얼마라 그랬어요? 1500이라고 했죠? X 곱하기 y는 1500. 네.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이거를 풀 거예요. 자, 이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러한 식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x 더하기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의 제곱이 되겠죠. 근데 이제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과 그 다음에 xy의 값이 지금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대입해 보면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3400이죠. 그 다음에 xy의 값은 1500이니까 2를 곱해주면 3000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6400임을 알아냈어요. 그죠? 이제 양변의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x 더하기 y의 값이 80이다 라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요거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y는 80 빼기 x가 되겠고요. 이 80 빼기 x를 뭐 둘 중에 아무 식에다 대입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입을 해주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88에 64, 그 다음에 빼기 160x 더하기 x의 제곱, 이것이 3400이죠. 그러면 2x제곱 빼기 160x 에다가 3400 넘어오면 그러면 3000이죠. 네. 2로 나누어주면 x의 제곱 빼기 80x 더하기 1500이죠. 그래서 이것도 인수분해가 쉽게 보이죠. 30, 50 이렇게요. 따라서 x의 값은 30 또는 50이에요. X가 30일 때에는 y의 값은 50이고요. X가 50일 때에는 y의 값은 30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다라고 했으니까 가로의 길이가 더 긴 거 x가 50, y가 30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